샬롬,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주간 보내었습니까? 오늘까지 다윗에 대하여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벌써 다윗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눈 지 삼 주가 되었어요. 다윗은 이스라엘 땅에서는 더 이상 사울왕을 피할 곳이 없다라고 생각하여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블레셋 땅으로 망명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생각을 앞세우다 보니 이방 나라의 신하가 되어 늘 거짓을 말하며 블레셋의 여러 지역들을 공격하였어요. 지난주 말씀에는 블레셋의 연합군이 이스라엘을 정복하기 위하여 모였는데 그곳에 다윗이 나타나자 다윗을 데리고 가면 우리에게 큰 위험이 찾아오게 된다라고 말을 하며 다윗을 전쟁에서 제외시켰다라고 함께 말씀을 들었죠. 과연 오늘 말씀에는 다윗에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우리 다 함께 말씀의 제목 읽어보도록 합시다. 다윗이 아말렉을 물리치도록 하신 하나님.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말씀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이십삼 절 말씀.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아멘. 다윗이 블레셋 가드왕 아기스의 부하로 지낼 때에 아기스는 다윗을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함께 데리고 가기를 원했습니다. 다윗은 이제 꼼짝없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큰 어려운 상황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블레셋 왕들의 반대로 다윗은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돌아올 수 있게 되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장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야 할 다윗을 지켜주신 것입니다. 다윗과 그의 군사들은 삼 일 만에 자신들이 살았던 블레셋의 시글락 땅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도착하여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보고 큰 충격에 빠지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자신들이 살았던 시글락성이 모두 불에 타버렸던 것입니다. 다윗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블레셋 남쪽에 있던 아말렉 사람들이 이 시글락성을 쳐들어왔던 것이에요. 아말렉 사람들은 다윗의 두 아내와 부하들의 모든 가족들을 포로로 끌고 갔고 그곳에 있던 모든 물건들을 빼앗아가지고 떠나버리고 말았던 것이에요.
자신의 가족들이 포로로 끌려갔던 사실을 안 다윗의 부하들은 큰 소리로 울기 시작합니다. 엄청난 충격을 받은 부하들은 다윗을 원망하며 다윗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였어요. 이처럼 사람이 큰 위기와 어려움에 빠지게 되면 자신이 함께 있었던 사람도 잊어버리고 다윗에게 받았던 은혜도 잊어버리고 이처럼 원망하게 된다는 것이 바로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다윗 역시 자신의 눈앞에 벌어진 모습들을 보고 큰 충격을 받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러한 위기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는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지금껏 과거 이 블레셋 땅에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자신의 마음대로 결정에 따라 이곳에 오게 되었지만 그 뒤로 수많은 거짓과 여러 가지 고난 속에 지내면서 다윗이 깨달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을 찾아야겠다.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더욱 강하게 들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큰 위기 속에서 가장 먼저 다윗은 하나님을 찾는 믿음의 모습을 회복되게 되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제사장이 입는 에봇을 가지고 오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상징인 에봇을 가져와서 자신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님께 기도로 물었던 것이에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족을 끌고 간 저들을 뒤쫓을까요? 다윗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즉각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들을 뒤쫓아가면 그들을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너의 가족들도 모두 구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게 되었던 것이에요. 다윗과 부의 부하 육백 명은 즉시 아말렉 사람들을 뒤쫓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육백 명의 사람들이 부솔이라는 지역에 도착했을 때에 문제가 생겼어요. 며칠째 쉬지 않고 계속되는 행군으로 인하여 육백 명 중에 이백 명이나 되는 부하들이 모두 지쳐가지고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는 처지에 놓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지친 부하 이백 명을 그 부솔 땅에 남겨두고 이제 몇 명이 남았죠? 그래요. 사백 명과 함께 계속해서 아말렉 군대를 추격하였어요.
그러던 추격하는 길에 병이 들었다고 아말렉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고 쓰러져 있던 한 이집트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다윗은 이 이집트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어 힘을 얻도록 해주었어요. 은혜를 입은 이 이집트 사람은 다윗을 아말렉 사람들이 있는 곳까지 인도해주게 되었고, 다윗의 군대는 아말렉 사람들과 싸워 큰 승리를 거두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빼앗겼던 모든 가죽들뿐만 아니라 모든 물건들도 되찾게 되었고, 특별히 아말렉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양떼와 소떼도 모두 다 얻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이 모든 것을 되찾은 다윗 일행은 이제 부설에 남겨진 이백 명의 부하들이 있는 곳으로 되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부하들 중에 나쁜 부하들도 있었어요. 그들은 다윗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사람들은 우리와 함께 가서 싸우지 않았으므로 우리가 가지고 온 것들을 나누어 줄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빼앗겼던 그들의 아내와 자녀들만 돌려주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얻은 이 전리품 물건들은 저들에게 돌려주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을 했던 것이에요. 그들의 말을 들은 다윗이 말을 합니다. 내 형제들이여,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원수들을 물리쳐서 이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여기서 남아있었던 사람들이나 나가서 싸운 사람들 모두 똑같이 우리가 가지고 온 물건들을 나누어 가져야 합니다. 라고 다윗은 공평하게 그것들을 나누어 가지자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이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였어요. 결코 자신들이 전쟁에서 잘 싸워서 이겼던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었다는 것을 겸손하게 고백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기 때문에 이 모든 것도 공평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나누어야 한다라고 말을 했던 것이에요. 시글락 땅으로 돌아온 다윗은 아말렉 사람들에게 빼앗은 물건 중에 또 일부를 이스라엘의 유다 각 지역 지도자들에게 선물로 보내기도 하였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을 전합니다. 여호와의 원수들에게서 빼앗은 물건 중 일부를 당신들에게 선물로 드립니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께서 승리하신 기쁨을 유다 백성들과 함께 나누기도 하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당황스러운 큰 어려움에 빠졌을 때에 결코 자신의 생각대로 하지 않았던 것이에요. 가장 먼저 어떻게 했죠? 하나님께 기도로 묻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을 찾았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깨달을 수 있습니다. 다윗은 전쟁에서 승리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늘 기억하였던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의 결과물들을 모든 사람들과 공평하게 나눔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을 고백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신앙인이 바로 다윗이라는 사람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큰 선물로 입은 우리 모든 친구들도 다윗과 같은 참된 신앙인의 마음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욕심을 부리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그 은혜를 많은 이들에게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리하여 그들도 함께 구원의 반열에 동참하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통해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사랑해 주시고 오늘도 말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다윗과 그들의 부하들이 큰 어려움과 위기에 빠져 있었지만 가장 먼저 다윗이 하나님께 찾고 간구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물음으로 그 뜻 가운데 행하여 다시 한번 잃어버린 모든 것들을 되찾고 하나님의 영광을 많은 이들에게 함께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도 이러한 하나님의 크신 은혜, 먼저 구원받는 자녀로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베풀 수 있는 귀한 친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은혜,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